둘째 날 아침, 오건이가 저를 위해 밥을 차려놨습니다.
정신이 나갔는데?
여기요.
계속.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 수민아? 오늘은 이거 해볼까?
우와.
이건가?
바게트!
아이야, 공주가 됐네.
어, 귀여워. 귀여워. 아유.
Ok, prends un et dis-moi si tu manges.
<laughs> So sweet.
Mmh. Ok. Maman, encore.
맛있겠다. 음.
물도 마셔요, 아침이니까.
음. 맛있어. 음.
수민이 빵만, 빵도 좀 먹고 이렇게. 음. 아침에 부라타를 먹다니. 먹어보자.
선생님.
음, 이모처럼 먹어봐, 이거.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많이 먹어?
루꼴라도 여긴 좀 다른 것 같아. 더 향이 좋, 맛있어.
음, 어, 더 세지?
음. <clears throat> 음. 음, 솔린이는 지금 엄청 울고 있지만 엄마랑 이모는 나갔네요. 미안 솔린, 다녀올게.
저희는 파리로 갑니다.
아, 수정이한테 연락했어?
어, 수정이 들어있어. 수정이라고 비키 수정 리를 만나러
수정아, 곧 만나. <laughs>
<laughs> 학교 후배인데 그 친구도 지금 파리에 여행 왔다고 해서 저희 만나러 갑니다. 일단 아리알 타고 가볼게요.
고고. 봄 냄새가 나네요, 벌써?
어, 설레요.
풀 냄새?
내 친구 오건이 <laughs> 기억상실증이 있어서 제 생일이 사월 이십팔일이고 오건스 생일이 삼월 이십팔일이어가지고 매번 막 기억하기 쉽다 이러면서 막 우리 한 달 차이 이랬는데 <laughs> 갑자기 방금 전에 저한테 한나야 너 생일이 사월 오일이지?
<laughs> 아니, 기억상실증이 있어가지고. <laughs> 정말 느껴. 한 달 차인데. 수정이 아까, 수정이 아까.
이래가지고 갑자기 저 식목일에 태어난 사람.
친구.
우와, 그럼 여기는 어, 뭐가 피는 거야?
여기?
뭐 나무야?
나무.
그냥 풀, 풀이 나는 거야?
어. 응.
아.
오늘 색깔이 되게 비를 조금 맞아서 초록색, 막 자주색.
어. 아. 아, 네.
응.
맞아요?
응. 응.
맞죠?
응.
그래서 continue?
응. 그걸 누르세요. 아니, 아니, 아까 두 번째 거 누르면 됩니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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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이렇게.
네.
아, 저트? 이걸로 안 돼.
기다리세요.
언니도 사야 되네.
응.
현재 공사 중. 저희는 아리아를 타고 간다고 했는데 아리알 말고 기차를 타고 가요. 약간 급행기차.
급행기차. 파리 한 번에 가는 행기차.
음, 그래서 저도 여기서 처음 타보는데 오늘 급행기차 타고 갈 겁니다. 어. 아, 이렇게 테이블도 있어. 이제 한 삼십 분이면 간다고?
응.
삼십 분이면 금방 가니까 파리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금방 가요.
어, 그 날씨 좋은데요? 비 안 오는데요?
아, 그러게요. 너무 좋네요.
와, 파리다!
파리. 다 가깝다고 해놓고 <laughs> 겁나 멀었어.
어, 내려서 걸어가면 돼.
어, 근데 어?
했는데 지금 거의 한 시간 걸어야 돼요.
어, 한 시간 걷게 생겼네.
하지만 전 걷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
와, 내복 입기를 잘했다.
어.
아, 입어야 되는 날씨다.
어.
파리!
그치? 해가 원래 <laughs> 저기 여기 공사 중.
<laughs> 공사의 나라.
어. 여기 지금 무슨 마라톤 행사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우르르 다 <laughs> 저기 보시면은 잘 보이려나 이게?
난리
어, 난리 난리 지금. 지금 여기는 파티가 <laughs> 벌어져서 이게 찻길인데 다 막아놔서 우리가 이렇게 수월하게 걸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 <laughs> 저희는 마라톤 대회에 신났다가 그 인파의 길이 막혀서 <laughs> 길을 건너갈 수가 없어서 결국에는 지하철 타고 갑니다. 근데 이 축제 덕분에 지하철이 공짜여가지고 우리는 개이득.
게이드.
<laughs> 탈출 성공! 일단 수정이가 기다리고 있는 생마르탱으로 가보겠습니다. 생마르탱 이쪽, 어, 그쪽으로 오겠대.
음.
어, 우리가 저기 추억의 장소 언니.
음.
프라이탁 가방으로.
<laughs>
한때 프라이탁에 완전 미쳐가지고 파리에 있는 프라이탁만 매장만 다 찾아다니고
예술책 파는 곳인데. 어. 저희가 예술책 파는 데거든? <laughs> 책은 관심 없고.
책은 아예 보지도 않고 프라이탁만. 저희는 햄버거 맛집을 갑니다. 오건스가 먹어봤대요. 응. 맛있어요. 맛있겠죠? 아하, 저기다.
어, 남편이랑 왔나 보다.
어?
아, 저 사람 아니야.
<laughs>
<laughs> 미안, 미안해.
수정이 남편이 <laughs> 수염이 있어서 수염만 있으면 다 수정이 남편인 줄 알았나 봐.
아니, 내 멀리서 와서 죄송해.
그녀가 오고 있어요.
<laughs> 무슨 이 노래 맞아?
랄스 랄스.
어머 수정아, 어머 수정아.
네.
뒤집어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와, 언니 반가워요.
아, 어, 반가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야. 그래, 언니.
그니까
우와, 우와.
들어가 볼까요?
여기 맛있대.
와, 대박. 아, 그래요?
어.
줄 서는 건가?
언니 자리가 있긴 있더라고.
아, 멋있다, 멋있다.
Euh, alors, j'ai soit une place à la table à partager, qui est une grande table en bois.
어, 저기 나눠 앉아야 된대, 저기.
음.
Voilà. Soit, ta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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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ai une table qui peut avoir fini d'ici quinze minutes.
음. 한 십오 분 후에 아니면은 하거나 같이 그냥 먹을까?
어, 어.
같이 앉아.
나눠 먹는 건 아,
아니, 나눠 먹는 게 아니라 그, 저기 테이블이 같이 앉아야
<laughs> 아, 테이블에 앉을 수 있는 거지.
아,
되는 거야.
아, 상관없어.
같이. 아.
상관없어? 박다젤라 따로. 왜?
Partagez la table. Allez, alors je vous laisse rentrer.
같이 같이. 그 에프 사십오 그렇게 열심히 다니시는 그분 열심히.
어.
이제 은퇴했어, 에프 사십오.
그래요?
응.
은퇴됐어요?
은퇴했어.
<laughs> 언니 어떻게 지냈어요?
어, 난 진짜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치? 그냥
둘이 얼마 만에 보는 거야?
어, 진짜 엄청 오랜만이야.
와, 우리는 거의 나 학교 다닐 때 이후로 처음 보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나도 그래, 그치,
맞아.
만나는 거.
수영.
어,
맞, 그치?
응.
맞아, 맞아.
응.
거의.
제대로 본 거는.
응.
맞아. 이렇게 밥 먹고 해.
아니, 수정아, 너가 그때 파리 왔었는데 우리가 못 봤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때 은지랑만 만났지.
맞아, 맞아. 저도 언니한테 딱 문자 하려고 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인 거야, 디엠 보낸 게.
어. 어. 맞아.
그래갖고 그때 은지 언니랑 가, 급하게 만나게 돼갖고.
응. 응. 뭐가 일정이 안 맞았어. 내가 아마 일을 하든가 뭐 어학원을 다닐 때였나 그러면?
어, 그랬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언니 이렇게 하면 누가 안 훔쳐가요? 괜찮아요?
아,
소고기랑 유명한 것 같아.
응. 좋아요.
나는
짠! 네. 눈을 꼭 마주쳐야 된다면서요?
어, 맞아. 맛있네요.
아, 맛있어. 좋다, 좋다.
한나, 나 미안한데 내 가방에 그냥 넣어줄래? 나 이쪽에 약간 있는 게.
여기다 넣어.
어, 고마워.
항상 밥 먹을 때도 나는 소매, 소매치기를 한 번도 안 당한 이유가
잘 됐다. 어.
맞아.
항상 돈과 함께.
제 복대보다 훨씬 낫네요. 전 진짜 복대거든요.
복대도 가끔 해. 어, 약간 큰 돈을 가지고 이동해야 된다거나 할 때 우리는 복대
그래요?
귀여워.
없어서 그 러닝할 때 매는 나이키 되게 얇은 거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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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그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돈 꺼낼 때 이렇게
근데 이렇게 까야 돼.
어.
Excuse me? 치마를 못 입어요. 치마 입고 원피스는 어렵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피자 맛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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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때문인가? 피자 맛이네.
음.
음. 맛있는데요?
약간 그 향신료 맛 뭔지 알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음.
나 향신료를 못 먹거든.
아, 진짜요? 언니는 왜 처음 왔어요?
나 이거 처음 왔어.
나 아까도 언니가 나 항상 먹던 거 이래갖고 나는 진짜 먹던 거 있는 줄 알았어.
되게 한 명 한 명 근황 말하기가 되게 그렇다.
음.
너의 근황도 이제 얘기해줘.
근황 올림픽.
내 근황?
어, 너, 그러니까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맛있어?
내 근황은 뭐?
난 진짜 한나 언니 이제 수산나 언니랑 그 파티하는 거, 뭐 이제 생일 파티하는 거, 뭐 저기 은하 언니랑 그쵸?
응, 응, 응. 맞아. 응,
그리고 뭐 프사화하는 거 이런 거밖에 못
응,
그게 전부야.
보니까 어, 엄마랑 밥 먹는 거.
어, 보이는 게 전부야. 어. 그거랑
힌니의 맘, 힌니의 맘.
항상 일이 생기기를 기다리는 삶.
응,
아, 그게 진짜 힘들어, 그쵸?
응, 응, 응,
나도 막 공연하고 싶고 이런데 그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는
응.
맞아, 어려워.
맞아.
요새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응,
노는 배우들도 많고
맞아.
그래서 나도 놀고.
막 에서 이제 프로로 가려는 단계에서 온 거잖아.
응, 응,
그러니까 그때 그 너네 느낌 알지?
응, 응.
그때 그 막 오디션 맨날 보면서 너무 힘들어하고.
맞아.
알겠어. 자꾸 내 말 끊어.
소리는 안 낼 거야. 계속 얘기해 왜.
얘기하세요. 응.
저기 멍멍이가
빨리 가, 엉망아 힘내.
와. 힘내, 힘내.
아, 다행이다.
어, 똑똑하다. 올라가, 올라가. 하나, 둘, 셋.
어떻게 어휴 어휴 어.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어.